그때를 물어오거든. 석용호. 하루도 빠짐없이 만나고 목소리만이라도 오가던 한때의 그 시절이 가버린 지금, 그때가 좋았었느냐고 물음이 오거든. 오래전 까마득한 일이라서 지금도 기억하고 있느냐고 또다시 물어오거든. 잊은 지 오래 되었노라고. 행여 아직도 그때 생각 남아있느냐고 물으면 지워버린 지 한참 되었다고. 그렇게 무정하냐 물어오거든. 덧없는 세월 속에 묻혀 살다 보니 모두 다 녹아버려 잊고 지워졌다고. 덧없는 세월 속에 묻혀 살다 보니 모두 다 녹아버려 잊고 지워졌다고.
세 분의 시낭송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낭송해 주신 그 세 분께 우선 감사드리고요. 낭송해 준 시는 여러분들에게 그 나눠드린 이 팔집에 그 중에서 본인들이 낭송가님들이 하나씩 차출해가지고 이번에 낭송을 해주게 된 겁니다. 집에 돌아가셔서 읽어보시면은 두물머리 만남이 오거든, 또 그때를 물어오거든 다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현대문학사조에 들어와서 제가 남은 것이 제 인생의 모두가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임건목 성악가님의 축가가 이어지겠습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무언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무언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수고해주신 세 분의 낭송가와 임건목 성악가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출판 기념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본 행사인 제십일 회 문학상, 작품상, 신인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 앞서 장희구 주관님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에, 세 번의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마지막 피나레로 해서 제가 심사를 맡았던 사람으로서 오늘 심사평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은 우리 양상구 발행인 그리고 최국현 교수님, 그다음에 제요 셋은 어떤 생각을 갖고 지금까지 임해왔냐 하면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내 형제간이다, 어떻게 보면은 내 자식이다 하는, 문학의 자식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갈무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대표로 해서 나섰습니다마는 최국현 교수님과 우리 양상구 발행인님께 대단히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문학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어, 유럽에서는 지금 퓨전 문학이라고 해가지고 뭐 대단히 그 섞는 문학입니다. 혼합하는 문학, 융합시키는 문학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음악에서 성악가가 나와서 노래를 부르면은 그 노래를 반주를 해가지고 이 반주가 있어야만이 그 노래가 노래다운 노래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시인들은 시만을 주장하지 말고, 수필가는 수필가만 주장하지 말고, 소설가는 소설가만 주장하지 말고, 여러 가지 문학을 같이 혼합해서 하는 그런 문학을 개척해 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다 해서 오늘 시상을 받게 된 부분 중에 부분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에, 이천십구 년 겨울호하고 이천이십 년 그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봄호, 이렇게 여섯 개의 어, 호수를 넘나들면서 오늘 발표를 하면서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열세 분이 예, 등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분이 작가상 내지는 문학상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열세 분 중에서 불가피해가지고 오늘, 어, 참석을 못하신 분이 여섯 분이 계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는 제가 일곱 분을, 나머지 일곱 분을 오늘 이름과 호명, 호명 이름과 그다음에 작품명을 낭송을 해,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음, 우리 현대문학사조 연간집에서, 대간집에서 다 보셨겠지만은 다시 기억을 환기시킨다는 뜻에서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겨울호 이상호 선생님 오셨습니까? 예. 아, 아니, 앉으십시오. 예. 이상호 선생님은 길 잃은 별, 산구름, 느리게 느리게 하는 세 작품으로 등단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봄호 유영아 선생님, 형 손만 들어주십시오. 예, 고생하셨습니다. 시의 작품은 일상, 첫사랑, 너에게로 가는 길 세 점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삼 호인 이천이십 년 여름호 순도 김경읍 선생님. 예, 김경읍 선생님에 대한 소개는 내가 이따가 조금 작품 좀 말씀. 오월의 비원, 제주도 강정마을. 제주도 강정마을이 참 명. 그 다음에 천년향, 이렇게 석점으로 했는데 어느 것 작품 하나 버릴 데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호인 이천이십 년 겨울, 가을, 가을호 이현주 선생님. 예. 이현주 선생님께서는 콩나물국밥, 두유, 고구마 순 김치 이렇게 세 측면으로 등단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가을호 한호근 선생님. 예, 예. 한호근 선생님은 대하. 어, 이, 이것이 개하자인데, 에, 보리새 웃과에 속하는 개, 개.
개입니다. 천 개. 예. 그 다음에 원익리정. 원익리정 작품을 두 번, 세 번을 곱씹어서 읽어봐도 참 어쩌면 이렇게 시적인 감흥을 내서 썼는가 하는 정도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잘 익은 맛. 이렇게 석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정인 선생님. 예, 예. 나정인 선생님은, 어, 두 편이 있었습니다만은 한 편만을 선정한다는 뜻에서, 어, 비엔나의 아리랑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오 호에 뭐 엄명복 선생님, 조한 선생님, 하욱 선생님 다 참석을 오늘 못했습니다. 시절의 하수상하니 얼똥말똥하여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늘 오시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평론으로 등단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clears throat> 제가 유일하게 소설도 수필도 다 평론을 썼는데 평론 쓰기는 참 어려웠습니다. 내가 평론가로 등단하면서 평론을 써봤지만은 막상 이걸 심사를 해서, 어, 평론가로 등단을 시키려고 하니까는 굉장히 떨리는 마음도 있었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해서 여기다는 퓨전문학을 가미를 했습니다. 시조 시인이면서도 수필가의 어떤 길을 걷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대단히 큰, 어, 글을 쓰셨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등단평도 아주 고봉으로, 어, 맛, 맛이 있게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순도, 어, 김경업 선생님, 아까 세 개의 이, 그 작품 중에서 천년향의 작품은 또 일품이었습니다. 일품 중에 일품이었습니다. 어, 이분은 이, 이 시인은 이제 시인이 아니라 작가는이라고 해야 됩니다. 수필가이기도 하시면서 한시인을 쓰는 한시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가는, 에, 이제 큰 걸음으로, 큰 걸음으로 제주도 강정마을, 강정마을 하면 생각이 나실 겁니다. 좀 거기다가 그 해군 기지를 만들지 말자는 여러, 여러와 같은 그런 것, 운동을 펼쳤던 그런 것인데 지금은 하염없이 이제 해군 기지가 생기고야 말았습니다. 어, 이런 것을 전부 다 낱낱이 해가지고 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등단을 하신 선생님뿐만 아니라 등단을 하고도 또 우리 단체에서, 우리 연간집에서, 개간지에서 하고 있는 어, 이 작품집, 여기에 문학상과 작가상을 받게 되는 분의 이름과 성함과 작품명만 내가 발표를 하고 이 자리를 물러나겠습니다. 문학상 대상의 한영훈 선생님, 예, 아버지의 마음, 역력히 들어있는 작품입니다. 최우수상 박천서 선생님, 아, 예, 예, 예. 혼밥. 네. 우수상 황경란 선생님, 시조시인이신데 경포대에서. 예? 예. 그 다음에 작가상, 오늘 안태영 선생님은 못 나오셨습니다. 대상인데 실경이 생검. 최우수상 김현희 선생님, 아, 예, 예, 예. 한겨울 밤, 한겨울 밤을 엿보면, 맞죠? 예. 우수상 조미선 선생님, 아, 예. <laughs> 고맙소. 역시 고맙습니다. 예. 명년에도 좋은 작품 많이 하셔서 많은 분들이 당선이 등단을 하시면서 또 작가상, 문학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최기평 교수님을 대신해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장희구 주간님의 심사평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신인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식은 최규판 교수님, 장희구 주간님, 양상구 발행인님 해주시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오셔서 저쪽 오른쪽에서 좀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기 상패 있는 쪽이요. 네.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호 십이 분 이상호, 이천이십 년 봄호 십이 분 유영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여름호 십이 분 김경업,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가을호 수필 부분 라정인, 십이 분 이현주, 한호근, 이천이십일 년 봄호 십이 분 서정원.
에, 앞으로 들어가시면 뒤로 좀 나오세요. 앞에 좀 나오세요. 예?
다 나오셨습니까? 네, 그럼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겨울호 이상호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아, 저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잠깐만.
상장 이상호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십구 년 겨울호 통권 사십일 호 신인 작품상 시 부분에 길 이름 별 외 두 편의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가운데로, 가운데로. 예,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됐어.
유영아를 이거 하나만 주면 어때? 내 것 좀 줬다가 다시 나중에 하면 안 돼? 리필해도 되잖아. 조금 받았어.
안 돼. 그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유영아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유영아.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이십 년 봄호 통권 사십이 호 신인작품상 시 부분의 일상회 두 편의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김경업 선생님. 상장 김경업. 귀하께서는 죄송합니다. 상장 라정인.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이십 년 가을호 통권 사십사 호 신인작품상 수필 부분의 비엔나의 아리랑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이현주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이현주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이십 년 가을호 통권 사십사 호 신인작품상 시 부분에 콩나물 국밥의 두 편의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다음은 한호근 선생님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상장 한호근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이십 년 가을호 통권 사십사 호 신인작품상 시 부분의 대화외 두 편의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이어서 서정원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서정원 귀하께서는 현대문학사조에서 공모한 이천이십일 년 공호 통권 사십육 호 신인작품상 시 부분의 진달래의 사랑 외 두 편의 작품으로 당선하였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현대문학사조 발행인 양상구.
아, 그 앞에.
네. 작품상 받으신 분들은 다 나오셔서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신인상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저로 이렇게 저렇게 저. 예, 조금 옆에 예 예. 마스크 쓰셨어요, 저 한 분이.
자, 이쪽 보세요. 위를 보세요. 앞을 보세요. 자, 이쪽 보세요.
자, 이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신인상을 수상하신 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미정님의 오카리나 연주가 있겠습니다.